수원 50년 노포 맛집 대왕 칼국수. 안녕하세요, 찍먹입니다. 오늘은 손반죽만을 50년 동안 고집해온 수원 노포 맛집을 소개합니다. 정성스레 손반죽해 홍두깨로 만든 옛날 칼국수 맛집인데요. 평소에도 북적였던 이곳이 얼마 전 김영철의 동네 한바퀴에 소개되면서 수원의 hot place로 더욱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도착한 시간은 저녁 8시였는데요. 입구엔 맛있게 만들어질 재료들이 놓여 있습니다. 대왕 칼국수의 영업시간은 오전 11시부터 오후 8시 30분까지, 일요일은 휴무입니다. 맛있는 추억의 칼국수를 맛보러 지금 바로 출동해볼게요. 매장은 평일 저녁이었지만 빈자리가 없을 정도로 만석입니다. 와, 주방은 많은 주문으로 몹시 분주합니다. 이곳의 주인 꼬부랑 할머니께서는 50년간 손반죽만을 고집하셨는데요. 손반죽한 칼국수를 맛본다는 것만으로도 무척 행복해지네요. 완성된 반죽은 숙성 과정을 거쳐 홍두깨로 밀어 썰어냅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손칼국수를 만드는 집들은 칭찬해줘야 됩니다. 이야, 50년 노포에 클래스가 느껴지네요. 장시간의 노고로 만들어진 면은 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해집니다. 주문이 들어오면 즉석에서 조리되는 손칼국수는 일정 시간 끓이는 과정을 거쳐 손님들께 제공됩니다. 이곳 칼국수의 면은 쫄깃함을 넘어 다소 딱딱한 식감을 보였는데요. 예전엔 지금보다도 더 딱딱했다고 합니다.
면이 많이 부드러워졌어요. 면이 많이 부드러워졌어요.
면이 많이 부드러워졌어요?
네, 더 딱딱할 때도 좋아했는데.
네.
<laughs> 그래서 더 맛있어졌더라고요.
가격도 착한 가격. 중특엔 날달걀이 들어가 전 중특을 선호합니다. 직접 담근 깍두기와 김치와 함께 주문한 중특 칼국수가 등장합니다. 4,000원 착한 가격에 푸짐한 한상이 차려졌네요. 노릇한 달걀이 더해지니 감칠맛은 배가 됩니다.
면이 완전히
달걀을 싫어하시는 분들에겐 호불호가 나뉠 수 있을 듯 하네요.
고추장을 넣으면
날달걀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보통으로 주문하세요.
달걀이 더해지면 더욱 부드러운 풍미에 전 언제나 중특을 주문합니다. 멸치의 고소함과 쫄깃한 면발, 달걀의 부드러움이 제 입맛에 딱입니다. 노릇한 노른자를 터뜨리면 손칼국수는 더욱 고소해집니다. 쫄깃쫄깃 고소고소 제 입맛에 취향 저격이었네요. 영상을 보는 지금도 쫄깃쫄깃 고소한 칼국수가 사무치게 그리워지네요. 테이블에 준비된 양념은 기호에 맞게 넣어 맛보시면 됩니다. 양념은 맵고 짤 수 있으니 적당히 넣어 드세요.
난 그 사탕 안 했으면 좋겠어.
이날은 양념이 너무 과해 조금 맵고 짰네요.
그렇게 저장하는 그랬으면 좋겠어.
4,000원의 행복이란 바로 이런 거겠죠? 전 집에서 멀지 않아 대왕칼국수를 자주 애정하는데요.
정교한 거.
조만간 곱빼기도 도전해 봐야겠네요. 영상을 보는 지금도 입안 가득 침이 고이네요. 이날도 맛있게 클리어했어요. 여러분께서도 수원 남문에 오시면 50년 노포 칼국수 꼭 드셔보세요. 칼국수집 옆에는 예쁜 카페도 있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더욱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유튜버 찍먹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